오늘은 우리 구독자 친구가 폴카닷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달래 가지고 폴카닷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좀 간단하게 쉽게 좀 정리해서 해드리고 한계점을 좀 정리를 하고 우리 인공지능 프로그램으로 우리 폴카닷의 한번 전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라이브 때 폴카닷에 대해서 약간 질문이 들어오면은 약간 폴카닷의 근본이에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말만 해드렸는데, 폴카닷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쳐보면 되게 뭐 얘 좋은 거예요 막 이러면서 되게 약간 어렵게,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렵게 작성이 많이 되어 있어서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도 야, 이게 뭔 소리냐, 그냥 뭔가 어려워 보이니까 좋겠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대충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사람들이 많이 갖다 쓰는 폴카닷의 구조인데, 저기 릴레이 체인이 있고 이제 parachain, 이 두 가지만 대충 이해를 하시면은 얘가 동작하는 거에 이해가 됩니다. 이게 뭐냐, 보통 폴카닷을 사람들이 이더리움 킬러, 이더리움 대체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약간 그런 거랑 결이 달라요. 이더리움 막 죽인다 이런 것보다는 이더리움이랑 뭐 다른 플랫폼이랑 다른 플랫폼 코인이랑 약간 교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예를 들어서 저기 있는 컴퓨터에 있는 언리얼 엔진으로 게임을 만들었어요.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런 닌텐도 스위치에다가 게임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걸 같이 엮을 수 있게 해주는 여기 있는 parachain이고, 그 다음에 여기 릴레이 체인이 이 폴카닷의 심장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고, 이 엮어줄 때 감시하는 게 뭐 여기 있는 fisherman 이런 게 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코인에 플랫폼이 있음? 플랫폼 코인이 뭐지? 이런 식으로 되게 좀 어렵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코인에서 플랫폼이란 게 뭐냐 되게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면은 야후라든지 네이버라든지 다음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컨텐츠가 올라가는 플랫폼, 지금 우리가 쓰는 뭐 카페라든가 블로그 이런 게 여기선 DApp이 되겠죠? 예, DApp이 올라가는 플랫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 이더리움이 지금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고, 그 다음에 코스모스가 그 다음에 나왔고, 그 다음에 폴카닷이 나왔고, 제일 최근에는 뭐 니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헤데라 해시그래프 이런 거, 이 플랫폼에서 만든 DApp을 저 플랫폼에서 만들 수 있게 돌아가게 해주는 그런 약간 톱니바퀴 같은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좋은데, 그러면은 여기서 돌아가는 거를 저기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이거 무조건 좋은 거 아님? 이런 식으로 맹목적으로 이제 무지성 몰빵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저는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리얼에서 만든 거를 닌텐도에서 돌리게 해주는 그런 parachain이다, 이런 식으로 되게 와닿기 쉽게 비유를 했는데, 이게 그러면은 단점이 돈이 더블로 나가요. 돈이 더블로 나가. 그럼 수수료가 이제 이렇게 더블로 나가는 문제가 생깁니다. parachain 엮어줄 때 닌텐도랑 언리얼 엔진이랑 등록비를 따로 낼 거 아니에요? 우리도 실제 개발할 때. 그런 식으로 약간 수수료가 더블로 나가는 문제, 그런 비용적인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여기 이제 감시자. 오늘 블록체인의 이제 기본 핵심이 그 감시하는 그런 건데, 얘는 POW, POS 이런 게 아니고 POS나 POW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parachain을 감시하는 fisherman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감시자한테도 돈을 줘야 돼요. 뭐 이 정도의 그 금전적인 수수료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 폴카닷이 좀 잘 나가려면은 이 케빈 우드 박사님이 여기 있는 이제 수수료를 좀 획기적으로 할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품 이런 거를 만들어서 이제 배포를 하면은 조금 더 확실하게 잘 나가지 않을까.
자, 우리 인공지능 분석 프로그램으로 이제 폴카닷의 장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분석은 다 했고, 잠깐 학습을 좀 시킬게요. 삐삐삐삐삐삐 개빠르죠? 제가 업데이트를 했음. 자, 70.7%입니다. 70.7%. 이렇게 치긴 치는데 개미지수는 참고하지 마세요. 개미지수는 얼마 전에 사람 다 털려가지고 모든 종목이 <laughs> 개미지수가 박살로 나옵니다. 자, 1시간 이렇게 나오고 하루 캔들 기준으로 이 정도. 아, 지금 진입 타이밍은 조금 아니다. 그쵸? 그러면은 지금 진입 타이밍이 좀 아니니까 좀 이제 완전 길게 한번 우리 아리마 알죠? 우리 여러분들 자기 회귀 누적 평균, 뭐 코로나 확진 그 예상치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랑 똑같은 수학 공식 쓰는 거예요. 아, 좀 노잼 별론데. 이거 이 아리마 공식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인공지능 그거는 뭐 제가 직접 설계하고 인공신경망을 만든 거기 때문에 약간 개런티를 나름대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거 만든 학자들한테 따지면 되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식으로, 야, 이 공식에 따르면은 폴카닷 걔 안 좋은데 왜 갑자기 쉴드를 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뭐 블록체인 외주 개발 이렇게 들어올 때 폴카닷으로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실제로 수요가 좀 있음. 아발란체, 폴카닷, 뭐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애들로 만들어 주세요 하고 많이 들어오니까 저는 폴카닷의 전망을 꽤 좋게 봅니다. 근데 수수료가 좀 많이 비싸서 우리 실제 투자자들이 좀 꺼리나? 잘 모르겠네요. 여튼 저는 좋다고 봐요. 아이디어 자체가 그 톱니바퀴가 좀 귀엽잖아요. 그쵸? 버섯버섯 들어온 거.